Coldest.
왔어요! 왔습니다. 아, 발소리. 좋아요. 이번에 안 털린다. 쐈어. 이번에 안 털릴 거야. 이번에 안 털립니다. 아, 이게 아까 계속 먹다 먹다 못 먹었는데 드디어 먹었어. 자, 랜딩 직전입니다. 자, 나왔습니다. 사이즈는 3자 초반. 자, 보이시나요? 자, 드디어 잡았습니다. 아, 이 고쌈 찍어서 털린 놈을 많이 했습니다, 여기서. 이 자식. 가서, 아빠 있어, 아빠. 아빠 있어, 아빠. 아빠한테 가서 얘기하라고. 어? 좀 나오시라고 그래. 알았어? 다시. 아, 정말 좋았어요. 역시 탑워터죠. 탑워터. 좋습니다, 아주. 아, 방울. 자, 아침 피딩 시간입니다. 벌써 와서 3마리 잡았고요. 아, 고방전에 놈은 여기서 계속 못 먹다가 계속해서 꼬셨더니 먹더라고요, 이제.
Put in them hours, I'ma make it harder. I'm sending pic after picture, I'ma get you fired. I know you're
오늘은 최대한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먹을 수 있게.
these nights alone.
And I don't need no
아, 이 피딩하는 거 보이죠? 도망가는 놈은 죽어라 도망가고, 나 살려라. 먹는 놈은 죽어라 먹으려고 그러고, 낚시하는 사람들은 죽어라 잡으려고 하고. 희한한 먹이 사슬이네. 아, 너무 멀리 갔다. 수초를 신어와야 돼. 아, 이게 뭡니까?
Let's put it in motion. I'ma give you a promotion. I'll make it feel like a vacay.
이 hard bait가 원래 색상이 바닥에는 은색이고
Turn the bed We don't need nothing but sheets.
위엔 보라색인데,
Ain't no getting off early.
이 배스들이 하도 뜯어먹어가지고 이렇게 다 까졌어요. 색깔 칠해놓은 게. 그만큼 힘이 셉니다. 예, 배스들이 이렇게 다 까졌죠. 이빨 자국도 났죠. 이빨 자국도. 예, 이렇게 배스들이 너무 힘이 세니까 이렇게 다 까져요.
I've been up for 2 days. Tylenol PM ain't working. Losing track of time, babe. Insomnia.
왔어요. 왔습니다. 왔어요. 이번엔 안 놓친다, 이놈아. 왔어요. 아, 환타리. 왔습니다. 아, 아까 계속 한 마리가 계속 튀고 있었는데, 아, 이 녀석. 아, 안 돼, 안 돼. 랜딩 했습니다. 아, 아, 좀만 내었으면 놓칠 뻔했네. 아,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 이렇게 힘이 좋아요. 아, 자, 가만있어 봐. 가만있어 봐, 가만있어 봐. 가만있어 봐. 그래, 가만있어 봐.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 일단 얘가 너무 난리를 쳐가지고 샤워를 한번 시켜줘야 돼요.
야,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보려면 너 샤워를 해야 돼. 샤워를 해서 깨끗한 모습으로 보여줘야지. 어? 아, 드디어 잡았습니다. 아, 배스. 아, 아니, 내가 계속 한 마리가 저기서 피딩을 하는데, 아, 그놈 잡으려고 계속 똑같은 데 노렸거든요. 예, 그래 마지막에 덥석 물어줍니다. 아, 좋네. 3자 초반? 3자 초반인데 힘은 엄청나게 세요. 요런 애들이 바늘털이를 엄청 잘합니다. 예, 마지막에 와가지고 랜딩 하다가 바늘이 빠졌는데 그래 다행히 랜딩 성공했습니다. 손맛 진짜 죽입니다. 방울 자식. 야, 근데 너 아빠 언제 데리고 올 거냐? 어? 이 자식아. 어? 아, 좋습니다.
My mind is running too fast. Shadows on the wall keep lurking. Wish that you would come back.
오이, 아, 이 배스가 헤딩을 했어요, 헤딩. 이거를 먹어야 되는데 헤딩을 해가지고 이게 튕겨 올라갔어요. 입을 물어야 되는데 성격 급한 애들이 이렇게 물어요, 꼭. 응? 배는 고프지. 아, 이 청소년 애들은 항상 이래서 문제입니다. 말을 안 들어. 어? 밥 먹을 때 예의 범절이 있어야지. 응? 그렇게 예의 없이 그냥 막 어른도 안 먹었는데 먼저 먹으려고 하니까, 어? 급해가지고 제대로 못 먹는 거 아니요? 야, 이 물안개. 해가 뜨고 있는데 이 물안개가 엄청나게 많아요. 아, 그림 좋습니다, 오늘. 그림도 좋고 손맛도 많이 느끼고 이게 낚시하는 즐거움입니다. 이게 경치도 보고 새벽을 여는 배스. 아, 멋있죠?
네, 이제 오늘 낚시를 마쳤고요. 어제 대호만을 가서 한 3시간 정도 했나? 3시간, 4시간 정도 하고 작은 사이즈 한 마리 잡고 바로 한 8시 반쯤에 예당지로 왔습니다. 예당지로 와서 밤낚시 조금 하다가 차에서 좀 쉬고 이제 아침 새벽 피딩 시간에 4시 반 정도에 나와서 지금 한 8시 정도 조금 넘게까지 했는데 여기서 topwater로 5마리 잡았고요. 근데 사이즈는 4자가 다 안 넘는 사이즈인데 힘은 다 좋았습니다. 예. 바늘털이도 좋았고 손맛도 좋았고 채비는 hard bait topwater로 했는데 저번에 고쌈지에서 제가 털린 거 있죠? 예, 그거 만회하려고 이를 쓰고 이를 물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을 좀 건지긴 했는데 맨 처음에는 너무 어두워서 새벽 피딩 시간에 해가 없기 때문에 어두워서 잘 안 보였는데 다행히도 해가 뜨고 나서 한 마리를 또 잡았어요. 예, 그래서 근데 영상이 좀 많이 흔들려서 좀 불편한 감이 있는데 좀 양해 부탁드리고, 이게 막 릴링을 하고 막 끌어당기다 보니까 몸이 흔들려요. 그래서 <clears throat> 잘 안 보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잡는 영상으로 이번에는 올리게 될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요즘 근데 좀 날씨가 말복이 지나서 그런지 저녁 때는 좀 선선하더라고요. 예, 그래도 많이 좀 온도가 떨어져서 이제 좀 낚시하기에는 밤낚시랑 뭐 오전 피딩 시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낮에는 많이 더우니까 더위 조심하시고 모든 낚시하시는 분들 안락하시고 즐락하십시오. 그리고 저는 보드 타는 베린입니다. 예, 겨울에는 보드 타고 봄, 여름, 가을에는 낚시하는 방울TV입니다. 네, 아무쪼록 <clears throat> 즐거운 휴일 보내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유쾌한 영상으로 찾아뵙고, 저는 아직 뭐 낚시에 대한 정보도 모르고 뭐 지식도 잘 몰라요. 네, 그래서 하나씩 해가면서 이제 하나씩 스킬을 올려가고 싶은 낙서는 이게 낙서죠. 예, 낚시하는 사람이 되고 싶기 때문에 열심히 좋은 분들 말을 잘 듣고 하나하나씩 skill up을 할 수 있는 그런 방울TV가 되겠습니다. 앞으로 영상 자주는 올릴 건데 뭐 많이 좀 뭐 화질이나 많이 허접해도 양해 부탁드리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m sending pic after picture.
방울방울 구독, 좋아요.
I know you're always on that night shift, but I can't stand these nights alone. And I don't.